군산시 조촌동에 위치한 홍삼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6년근 홍삼을 72시간 3일 동안 저온에서 정성스럽게 달여서 판매하고 있는 홍삼달임방. 사포닌 같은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지 않도록 저온에서 정성스럽게 달여서 엑기스를 추출하고 있고요. 포장 용기까지 건강에 전혀 해롭지 않은 고급스러운 파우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홍삼 경옥고, 홍삼 절편, 아로니아, 홍삼차, 홍삼정, 홍삼진과, 산삼배양근, 아사이베리, 홍삼엑기스 등 홍삼 관련 여러가지 건강식품들을 선물세트 형태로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는 군산시 조촌동에 위치한 홍삼달임방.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군산시 조촌동 주민센터 근처 미래 어린이집 옆에 위치한 홍삼 달임방. 여기 홍삼 달임방은 6년근 홍삼만을 취급하고 있으며 홍삼 엑기스를 72시간 3일 동안 끓이지 않고 우러날 수 있도록 90도에서 시간을 두고 추출하고 있습니다. 사포닌 같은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지 않도록 저온에서 오랜 시간 지금 달여지고 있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포장 용기는 우리 몸에 전혀 해롭지 않은 파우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되겠습니다. 홍삼 엑기스를 30호, 60호, 120호 다양한 가격대로 종류별로 구매하실 수 있겠습니다. 홍삼 경옥고라는 제품도 보이고요. 다음에 홍삼 절편, 다음에 우리 몸에 좋다는 아로니아, 그리고 홍삼 차 종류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홍삼 진과, 다음에 산삼 배양근, 그리고 아사이베리 등 여러가지 다양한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